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연기가 피어오르게 한 화재 원인을 제거해야지. 어? 이게 바로 부바가 발견한 물건, 힘의 원천인가? 당장 없애버려야지. 으아! 이건 대체 뭐지? 느낌이 이상한데? 내 팔, 내 다리, 내 얼굴! 안 돼! 내 몸이 힘이 엄청나게 강해진 것 같아. <laughs> 이제 해야 할 일을 알겠어.
여보세요. 지금 당신이 수업을 방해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제가 안 보이나요, 딜라이트 선생님? 저잖아요, 호피. 내가 플레이케어의 새 통치자임을 선포하러 왔도다.
호피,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조용히 해!
더는 못 참아! 딜라이트 선생님!
이제 내 새로운 세상의 질서를 세워보실까?
캣냅, 때마침 와주다니 잘됐다. 뭔가 폭발음을 듣고 불길한 느낌이 들었거든. 호피, 지금 무슨 난동을 부리는 거야?
캣냅! 공식 발표를 들으려고 잘도 왔군. 여긴 이제부터 내가 접수한다. 이제 대장으로 이곳을 책임지던 시절은 끝났어. 평화롭게 여길 떠나든지 아니면 강제적으로 여길 접수하겠다!
어림없어. 넌 호피가 아니야.
나 호피 맞아!
휴. 캣냅, 도망가!
지금 도망가는 거야, 겁쟁아?
캣냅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부바가 여기에 뭔가를 넣어놨을 거야. 그렇지.
시도는 좋았어, 영아. 아무리 그런 허접한 장난감을 가지고 발악해도 내 힘에는 상대가 못 돼!
오! 아! 다시 한번 해보자.
캣냅, 나와서 나랑 대결해!
캣냅? 캣냅, 너 괜찮은 거야?
이런 이런 이런. 덩치 큰 야옹이가 널 위기에서 구해줄 수 있을까? 안타깝게도 그러기엔 늦은 것 같네.
넌 캣냅을 절대 이기지 못해. 그냥 슈퍼 악당인 척 하는 거잖아. 진정한 영웅은 캣냅이야.
흥, 영웅이라면서 치사하게 꽁무니를 빼? 있잖아, 캣냅을 유인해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쪽으로 와봐!
으아! 캣냅, 도와줘!
여기에 있다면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네 친구는 산채로 녹아내릴 테니까. 그걸 원하는 건 아니겠지? 그렇지?
날 구출해 줄 거야. 확신해.
아니면 날 새 통치자로 받아들여. 그러면 네 목숨은 살려줄지도.
꿈깨.
좋아! 소원대로 죽여주지!
안 돼!
<laughs> 대박이군! 두 녀석을 한꺼번에 해치우다니. 이제 날 가로막을 자는 아무도 없어. 이제부터 나 호피의 새 세상이 펼쳐질 것이다!
게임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호피. 으하하하하. 도와드릴까요, 아가씨? 도와줘서 고마워요, 미스터 C. 기꺼이 도와드리죠, 예쁜 친구. 우린 이제 죽은 목숨이구나 했는데 우리도 이제 초능력을 얻었나 봐. 호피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를 거야. 우리도 이제 슈퍼파워를 가졌으니 호피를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야. 자자, 아가씨, 가봅시다. 으하하하하.
다음은 Home Sweet Home이군.
오, 맙소사. 난 그저 집에 가고 싶어.
쉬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니들은 내 새로운 낙의 세상을 만드는 걸 도와줘야 해.
그치만 우리 모두의 home sweet home인걸?
이제 아냐, 바비. 저 나무 상자나 조심해서 운반해. 내 새로운 비밀 실험실에서 써야 하거든.
여길 접수하겠다는 말 장난이 아니었네. 최대한 빨리 호피를 막아야겠어. 다음에 누구를 괴롭힐지 빨리 따라가서 살펴보자. 난 혼자서 더는 이제 도저히 못해.
내가 도와줄까?
응, 제발 부탁해.
한심해. 이런 단순한 공사도 처리 못하면 내 세상에선 살아남지 못할 거야.
으어! 으, 내 머리, 내 등. 걱정 마, 바비. 우리가 구해줄게. 포기해, 호피. 맞아, 이제 2대 1이다.
참, 니들이 똘똘 뭉친다고 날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해?
헷, 내가 말했잖아. 이 펀치 한 방이면 끝난다고. 으아! 크래프티콘! 그 어느 때보다 난 강해졌어. 하지만 넌 아직 준비가 덜 됐지. 으아!
어느 때 강하다고? 응? 정말 실망스럽군.
어서 서둘러서 슈퍼파워를 얻어내야 돼. 캣냅과 크래프티콘이 힘을 합쳤는데도 호피를 당해내지 못하고 있어. 이거 왠지 찝찝하지만 호피가 이걸 여기로 가지고 왔다면 중요해서겠지. 어쩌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겠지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위험을 무릅쓸 가치가 있어. 아무것도 아닐 거야. 잠깐! 내가 말 취소할게. 힘이 마구 솟구쳐 올라. <laughs> 이게 바로 내가 바라던 거지. 난 정말 엄청나게 강해졌어. 흐, 호피가 몰락할 시간. 이제 나 아니면 누가 하겠어? 내가 우리의 유일한 희망. 얘들아, 안심해. 내가 왔어. 바비, 너 모습이 공포스러워. 정말 놀랍군. 걱정하지 마, 얘들아. 내가 도와줄 테니까.
흥, 어디 한번 해봐. 아무리 그래도 내 힘을 당해내지 못해.
그래. 나만큼 괴력의 상대는 아직 만나보지 못했잖아.
글쎄, 과연?
네가 해냈어. 우리가 힘을 합치면 거뜬히 물리칠 수 있어. 준비됐지? 준비됐어. 내가 먼저 갈게. 하하, 나 잡아봐라.
가만히 있어, 이 애송이야!
내 슈퍼파워를 무시하더니 꼴 좋구나.
날 놔줘. 난 너희들의 통치자야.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아니야, 안 돼! 어? 무슨 일 있었어?
이 사악한 물건을 영원히 없애버려야겠어.
와우, 이게 뭐지? 오호호호, 완전 딱 맞잖아. 잠깐만, 나 기분이 이상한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와우, 이 건틀렛 때문에 이러는 건가? 으아! 어떻게 된 거야? 나 좀 봐. 몸이 엄청 커졌네. 게다가 세졌어. 그게 다 이것 때문이야. 하하하하하. 보니까 스마일링 크리터들의 장식 에센스를 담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네. 오, 우리 스마일링 크리터스, 너희가 좋든 싫든 너희 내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야. 안녕, 크리터스.
안녕, 캣냅. 어우, 너 운동 많이 했나 보다.
팔에 있는 건 뭐야? 지금 보여줄게. 오, 크래프티콘.
아, 안녕, 캣냅. 너 괜찮아?
최고야. 있잖아, 그거 좀 빌려도 될까?
장식 말이야? 우리 스마일링 크리터스가 이걸 얼마나 소중하게 지키는지 알잖아.
정중하게 부탁하려고 노력했는데. 하!
아! 크래프티콘! 호피, 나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캣냅이 힘에 취했어. 이 정도 가지고 힘이라고? 아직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얘들아, 캣냅은 너무 강해. 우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잠깐, 캣냅! 이건 네가 아니야. 정신 차려!
이게 바로 나야, 호피. 진정한 나. 이제 네 장식 내놔. 두 번 묻지 않겠어.
당장 그만둬!
이것 봐라. 두려울 것 없는 리더 도그데이 아니신가?
너흰 도망쳐! 내가 캣냅을 막을게!
하지만 도그데이!
가! 어서 해봐! 할 수 있는 제일 끔찍한 짓을 해보라고!
오, 그럴 생각이야.
아!
넌 나한테 대적하지 말아야 했어.
안 돼! 안 돼!
어떻게 캣냅을 없애고 원래대로 돌려놓지? 그는 너무 강한데 말이야.
건틀렛 때문에 그러는 거야. 가지고 있는 힘을 완전히 업그레이드하려면 우리의 장식이 필요해. 장식을 더 많이 모을수록 점점 더 강해질 거야.
그럼 어떻게 캣냅을 막아야 해?
보시라! 감마 방사선 기계야. 우리한테도 자신만의 superpower를 주고 캣냅에게 맞설 수 있게 해줄 거야. 아니면 뼈를 녹이고 DNA를 터뜨려 버릴 수도 있긴 해.
알아보려면 한 가지 방법뿐이지.
이 문 열어! 스마일링 크리터스! 피할 수 없는 결말을 미루고 있을 뿐이야.
어서 해! 우와, 나 강해진 기분이야. 나.
세상에! 호피, 네 모습 좀 봐!
괜찮아?
호피 파괴 원한다!
완전 버프 받았네. 호피가 캣냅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
그건 봐야 알겠지. 아, 이런! 호피가 부셔버렸어!
그럼 우린 어떡해?
파워업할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가능한 빨리 말이야.
호피가 혼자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
너희 도망쳐라! 호피가 알아서 한다.
할 수 있겠어?
도망쳐!
힘을 얻을 방법을 찾아서 호피를 도와줘야 해. 생각해, 부바, 생각해.
어? 이게 뭐지?
안녕, 꼬맹이 크리터들아. 마미롱 레그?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 그리고 너 왜 그러는 거야? 네 작은 과학 실험이 새서 내 거미줄 위로 흘렀어. 나한테도 온통 쏟아졌지. 그리고 그 덕에 나도 엄청난 힘을 갖게 됐어. <laughs>
부바, 마미롱 레그 좀 꺼내줘.
한 녀석은 해치웠고 이제 하나 남았네. 바비, 너 괜찮아?
나 기분이 이상해. 나...
바비! 마미롱 레그가 널 물어서 방사능이 들어갔나봐. 그것 때문에 네가
거미 능력을 얻게 됐어.
이봐! 당장 내려놔! 으, 내가 너한테 능력을 줬는데 그거에 대한 대가가 날 이런 취급하는 거라고? 잘했어, 바비. 마미롱 레그, 너는 나중에 상대할게. 당장 내려놓지 못해? 나!
잘 매달려 있으라고.
포기해, 호피!
호피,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너라면 도망치겠어.
호피, 도와줄까?
응, 도와줘!
저기 봐! 아, 돌아왔구나. 보아하니 바비도 업그레이드가 좀 됐네. 그것만 기억해. 큰 힘에는 큰 고통이 따른다는 거 말이야.
호피, 아프다.
나도 그래.
으아! 이런 이런 이런. 우리 꼬마 천재 아니신가? 이거다, 캣냅! 그 똑똑한 머리로 저 녀석들을 슈퍼히어로로 만들었지만 여전히 위대해진 날 막는 데에는 역부족인 거지.
부바를 놔줘!
부바는 아무 잘못도 안 했어. 부바를 가만히 내버려둬.
좋아, 그렇게 하지. 어? 정말? 대신 조건이 있어. 너희들, 너희 장식을 나한테 넘겨.
안 그러면 어쩔 건데?
안 그러면 불쌍한 부바의 장식을 빼앗아야지. 그러면 펑!
그럴 순 없어.
그럴 수 있고 그렇게 할 거야. 하지마, 바비! 포기하지마!
해야만 해. 받아라!
아! 이 조그만 녀석이 뭐야? 무슨 짓이야?
호피, 힘을 좀 써야 해.
호피, 당긴다!
안 돼! 내 건틀렛! 내 힘! 내 멋진 터! 잠깐! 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이럴 수가! 크래프티콘! 도그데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걔들은 영영 사라져버렸어.
호피, 나쁜 고양이 때린다!
잠깐! 이걸 사용해서 그 애들을 다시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끝없는 힘이라는 게 꽤 유혹적이긴 하네. 좋아! 좋았어! 이제 모두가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거야. 부바님 앞에서 말이야. 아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농담이야. 호피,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어?